모세가 산에서 금식한 사십 일을 연수로 감하여 주실 것이라고. 모세의 행적은 일 점 일 획이라도 변할 수 없고 반드시 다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이천십일 년에서 사십 년을 감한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상의 복음 사업은 다 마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던 안상홍은 예고한 종말이 불발되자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책자를 통해 천구백팔십팔 년이라는 시한을 정한 시한부 종말론을 다시 주장하였습니다.
이는 예수 재림하시기 칠 년 전 기일 선포를 해주실 것이라는 본인의 주장에 따른 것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으로부터 칠 년 전인 천구백팔십일 년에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책자로 기일 선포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책자 발행일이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예루살렘 회복과 사십 년의 예언. 하나님의 비밀과 생명수의 샘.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불이 사십 년간 내려 선포한 다음에 최후에는 불로 멸망할 것이다. 엘리야가 다시 와서 호렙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과 최후 심판을 사십 년간 외치며 택하신 백성 십사만 사천 성도들을 모음으로 끝이 날 것이다. 무화과 나무와 이스라엘 나라는 분리될 수 없는 것이다. 그런데 이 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하여 지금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무성한 시기에 놓여 있다. 그러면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셨으니 우리는 여기서 좀 더 확실한 것을 알아야 할 때이다. 이스라엘 나라는 위에서 연구한 바와 같이 사십 년 만에 큰 변화가 수차에 걸쳐 생기곤 하였으니 위에 모든 역사는 종말에 나타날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확신하겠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하였으니 사십 년이 지나면 천구백팔십팔 년이 된다. 그때에 과연 지구의 종말이 올 것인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셨으니 분명코 그때가 끝날이 될 것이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표상한다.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를 내면, 즉 이스라엘이 독립하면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하셨고, 이스라엘은 사십 년 만에 큰 변화가 수차에 걸쳐 생겼다. 위에 모든 역사는 종말에 나타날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므로 이스라엘이 독립한 천구백사십팔 년으로부터 사십 년 이후인 천구백팔십팔 년이 분명코 끝날이 될 것이다. 분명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이 분명코 끝날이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던 천구백팔십팔 년이라는 시한을 정한 안상홍의 시한부 종말론은 불발됐습니다.